혈액 검사한 곳에서 연락이 왔어요. 간 수치가 너무 높다고. 그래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연차를 내주시고 운전을 해주고 계십니다. 왜냐면 또 부상을 입었거든요. 운전을 할 수가 없어서 신랑 찬스를 씁니다. 와이프가 자주 아픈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속적으로 이렇게 되니까 좀 가슴이 아프네요.
전혀 안 아픈 것 같은 쌉티 남편의 대답이었습니다. 병원이나 가시죠. 눈물 고인 거 보여? 이거 진짜 아픈 거 알지? 항생제 테스트.
음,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소연님께서
왜 고생할 때는 안 계세요?
꿀까베기, 꿀까베기랑
이거 사러 간다고. 고생 안 보셨네.
이거 사오느냐고 <laughs> 고생을 못 받습니다.
그난 그 음식이.
나가서 먹을 겁니다.
휴가 오셨어요?
수술하기 네 시간 전입니다.
이거 때문에 잠이 잘 안 들더라. 코를 너무 많이 보세요.
수술하기 세 시간 전입니다. 긴장이 되는지 핸드폰을 하고 있군요.
긴장 안 돼도 핸드폰을 하고.
근데 진짜 올해는 발목부터 허리부터 거의 반년 동안 병원만 다니고 있습니다. 빨리 이 생활이 끝나야 될 텐데 배가 고프네요. 하지만 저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저도 안 먹겠습니다.
부부는 일심동체이기 때문에.
어제 남은 꿀까베기는 이따 <laughs> 거기까지는 먹고 새로운 걸 안 먹을게.
배고파.
음,
배가 쏙 들어갔어.
내일까지 잘 버텨야 될 텐데. 어, 꼬르륵 소리가. 그럼 수술하기 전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고 보호자분은 안에 못 들어가세요.
네. 네. 잘 다녀와. 괜찮을 거야.
홍소연님 오셨습니다.
지금 무통주사 마약성 진통제 들어가고 있고요. 깨면서 통증이 이제 느껴지시는 거예요. 아예 안 아플 수는 없으시고 이제 통증이 처음 이제 깨셔가지고 또 많이 아프실 거예요. 진통제 바로 연결할게요.
삼십 분만 더 참으면 잘 수 있어. 수술 끝난 지 이제 여섯 시간이 좀 넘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통증이 잡혀서 양치를 하고 있습니다.
소변줄을 꽂고 있어서 걷지를 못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
음, 음, 고생이네.
어, 아파.
양치하고 헹구고 있습니다.
뛰지 마.
영상으로 나오면 <laughs> 아, 속, 안, 알았어, 알았어.
웃기지 말라니까.
이제 양치를 했으니까 세수를 하고 있습니다. 세안 티슈도 준비해오는 꼼꼼함을 보여주는군요.
필수템이지.
음. 월요일날 퇴원할 수 있는 거지?
그러지 않을까?
음. 집에 가서 자고 싶다.
나도야.
이제 누워?
고마워.
음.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베개가 있어.
아, 아.
나 못, 나 못해.
아, 못해?
그렇게. 아.
잠깐만. 베개 뺐습니다. 베개 빼십시오. 다시 내려옵니다. 이제 일어서봐. 힘을 줘서. 하나, 둘, 셋. 으이샤. 왜?
피가 막 나왔어.
피가 나왔어? 앉아있어.
혈관통이 좀 있어요. 혈관통? 어지러워서 못 걷겠어, 지금.
요즘 누워있어. 이틀 만에 이제 일어섰습니다.
어, 지금 여기 쇄골이 너무 아파.
음. 몸에 힘을 많이 줘서 그런가?
가스통이 몸에 가스가 돌아다닌대.
음. 음. 아, 근데 배고프다. 아.
어제 늦게 먹었잖아.
나 어제 삼각김밥 하나랑 컵라면 하나밖에 안 먹었어.
많이 먹었네. 나 어제 죽 하나 먹었는데.
아, 그래. 그렇구나. 소연이도 이제 먹고 싶을 수, 있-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자극적인 거 못 먹는데.
음, 생각보다 좀 빨리 걷는 것 같습니다. 소변줄을 빼자마자 바로 걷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밥을 많이 주시네.
항상 밥을 많이 주더라고, 입원할 때 보면.
음.
어제 꿀꽈배기 남은 거 다 먹었나?
음. 또 점심엔 뭐 좀 사올까?
병원밥 있는데. 오빠 아침 별로 안 먹는다더니 잘 먹네.
맛있다, 라면.
근종이 여기 위에 볼록 튀어나온 게 보이시잖아요.
음,
혹을 이렇게 꺼내고 있어요.
어,
음.
혹을 이렇게 꺼내고 이렇게 제거가 되고 이렇게 자궁 봉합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허리 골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이쪽 신경이
어, 음,
네.
조금 예민해져서 그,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골반 신경 쪽에도 이렇게 유착된 거 좀 제거하고, 이제 골반 쪽 여기 이제 피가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가는 거, 이게 이제 울혈이거든요.
예, 음, 어, 네,
네.
그래서 이게 혈관 시술을 통해서 여기만 클립으로 잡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수술할 때는 제가 직접 혈관을 보기 때문에 혈관을 이렇게 클립으로 잡았어요.
아, 아,
저거 그럼 안 빠져요, 저 클립은?
절대 안 빠져요.
음.
아.
지금 이제 조직 검사는 이렇게 자궁 근종하고 나팔관 혹에 대한 조직 검사가 나갈 예정이고요.
항생제, 위장보호제, 지혈제, 간 수치 줄이는 거 아주 약 파티구나.
음.
난 테토녀기 때문에. 어? 삼 초, 삼 초, 삼 초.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약을 안 먹을 순 없기 때문에.
이거 지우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네. 멋있다고 할 텐데 엄마 약 한 번에 먹는다고. 그래도 기분 좋다 오빠. 뭔가 통증에 대한 원인들을 일제 다 차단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오늘 점심은 두부조림이랑 멸치랑 콩나물.
음. 우리가 이제 자궁근종 수술을 검색해 보시는 분들에 대한 정보를 좀 드려야 되잖아. 소연이가 이제 직접 수술을 좀 해봤으니까. 음, 음, 음,
처음에는 초음파를 보자마자 다른 병원에서는 자궁 적출을 하자고 했어. 해야 된다고.
맞아. 음,
그래서 나는 너무 깜짝 놀랐잖아. 적출을 생각도 안 해봤는데 아직 사십 대도 안 됐는데. 그래서 또 더 큰 병원을 갔더니 폐경주사를 맞자고 했어.
음,
폐경주사라는 말이 좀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아, 못 받아들이겠는 거야.
음,
그래서 이쪽에 왔더니 초음파 안 찍고 엠알아이를 찍었거든?
음,
엠알아이 찍고 보는데 근종이 있고 우열이, 골반에 우열이 있다고 제거하면 될 것 같다고 했어. 복강경이나 로봇으로.
음,
그래서 내가 다른 병원에서는 자궁 적출을 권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냐. 근데 나는 내막증이나 선근증이 그렇게 막 자궁 적출할 정도로 심하지 않은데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음,
그래서 근종이랑 조금 뭐 통증의 원인들이 될 수 있는 것들만 좀 어떻게 제거해보자. 그래서 나는 이제 이 병원을 정했지. 그래서 이번에 느낀 게, 아, 이거는 내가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구나.
어, 음, 맞아.
진짜 병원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잖아.
음,
명의시잖아. 근데 그분 말만 들었으면 난 그냥 적출을 했었을 거야. 아, 난 적출을 해야 되는구나.
음.
근데 내가 지금 세 번째 병원을 혼자서 계속 찾았잖아.
지금 이게 세 병원 다 치료법이 달랐잖아. 결국은.
그치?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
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근데 내가 만약에 이번 병원에서도 적출한다, 해야 된다고 했으면 나는 그러면 했을 것 같아.
그래서 우선은 치료를 고민하신 분들께 이제 한 가지 저 우리가 소소한 경험을 좀 말씀드리면, 최대한 그래도 세 군데는 가보고 이제 만약에 두 군데가 동일한 판단이 나오면 그때 이제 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
이제 저희는 세 군데 다 다른 판단이 나왔기 때문에 <laughs> 결국은 최대한 이제 보존하는 쪽으로 이제 방법을 선택했고, 경과를 또 지켜봐야지.
응, 응.
그래도 잘 됐다고 하니까.
어차피 해야 되는 수술이고 나중에 이게 더 커지게 되면 개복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더 힘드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쉴 때 수술을 한 게 맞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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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럼 수술 후에 가장 힘든 점이 가스통입니다.
가스통이에요.
몸 이곳저곳으로 옮겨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왼쪽 쇄골이랑 여기가 명치 부분에 가스가 그득한데 이게 너무 아파.
음. 그래서 이 가스통을 없애려면 우선 좀 최대한 많이 걷고 화장실을 가야 된다고 하는데 아직 화장실 소식이 없습니다.
힘들어요.
통증도 통증인데 이제 가스통이 조금 심하네요.
방구를 껴봐?
한번 껴봐. 시원하게.
아,
오늘만은 밥을 먹어도 괜찮아. 밥 먹을 때 껴도.
이거 잘하면 오늘 나올 것 같은데.
어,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야, 아, 실패했잖아. 이거 지금 해야지 돼. 지금 가스통이 완화되니까 해야 돼.
밥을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스가 나올까 전에.
그 와중에 미안한데 치킨 하나만 남겨줘.
알았어, 안 먹을게.
다 왔어, 지금.
알았어?
직장에 있어, 직장에.
느껴져?
응.
직장이면 거의 다 나온 거 아니야?
어.
아, 첫 가스 성공. 축하합니다.
<laughs> 웃기지 마. 이제 마음 편하게 치킨을 먹겠습니다. 가스 빼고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물 없이 쓰는 샴푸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정말 이게 물 없이 머리를 감을 수 있을지. 머리에서 아, 냄새.
하지 마.
<laughs> 냄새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인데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머리에 어, 펌핑한 다음에 거품을 이렇게 감겨주고 젖은 수건으로 닦아주면 된다고 합니다. 한번 이렇게 되네요. 뿌리고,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해.
아닙니다. 이거는 사정없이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의 관건은 내가 시원하게끔 오빠가 두피를 잘 감겨줬으면 좋겠다는 거지.
어. 음, 한 통을 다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너무 비싼데, 그러면?
<laughs> 얼마지? 이게 좀 충분히 해야 되네. 참고로 엄청 뿌려야 됩니다.
네, 시원은 할 것 같다, 머리가.
응. 상쾌해.
전체적으로 좀 두피를 마사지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머리를 깨끗이 씻는다는 느낌보다는 좀 두피를 이렇게 눌러주는,
맞아. 가려울 때 효과적일 것 같아. 머리가 한 스무 가닥 피고 있네.
머리가 좀 빠지는 부작용도 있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물 없이 하려면 이 정도는 각오를 해야 돼. 드라이기로 말려보겠습니다.
어, 뭔가 상쾌한데?
상쾌의 느낌이?
응. 어때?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음, 그래도 마-, 냄새가 많이 줄었어.
어, 난 향긋한 냄새 나는데?
나는 잠깐만. 아, 그러네. 향긋한 냄새가 나네. 그런 냄새는 아까 지금 지독함에서 향긋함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뽀송뽀송한데?
그 느낌도 약간 이게 뽀송뽀송하고요.
어.
우선 제가 처음이라서 좀 잘 못한 것 같기는 한데 급할 때는 물 없이 이렇게 샴푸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머리 감은 것 같아, 그치?
다행이네. 머리가 찰랑찰랑합니다.
아니, 느낌도 떡지지 않고 되게 보송보송해.
음, 그러네.
그치?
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만족스러운 이용 후기였습니다.
괜찮아.
특히 아이들 머리 감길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지금 이제 또 가스통이 반대쪽으로 옮겨가서 어,
아까는 여기 왼쪽 쇄골이 아팠거든? 그럼 이제 이쪽 쇄골이 아파.
한 일주일 동안 그럴 거래.
너무 아파.
그래서 가스통을 빨리 없애기 위해서는 또 걸어야 됩니다.
태안이야. 빨리 가고 싶어요. 가자.
준비합시다. 이제 집에 갑니다. 여기서 내 방을 잤습니다. 딱 내 몸만한 사이즈인데 이제 집으로 가서 좀 더 쉬어보겠습니다.